네, 쪼꼬똥 신났어. 쪼꼬똥 손 들어! 아이, 참. <laughs>
아, 빠졌다!
<laughs> 빠졌다. <laughs> 누구한테 얘기한 거야?
아, 빠졌어.
저팔계야. 아, 너무해요.
너무해요. 저팔계 아니에요. 그러지 마요.
히트.
왔다!
<laughs> 우후이. 빨리 살아오! <laughs> 라이방 이거 라이방. <laughs> 저거도 또 숨 넘어간다. <laughs> 오, 조용히 올래.
왔다?
<laughs>
아, 진짜. 나는. 저쪽에 장수.
오예.
나는 없는데. 아니,
빨리 살아오! 잡고 싶지?
또 잡겠지?
그거 뭐지? 선출. 오이, 쪼꼬똥 히트.
왔다.
드디어 왔다. 사이즈 좋아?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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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좋아, 좋아, 좋아.
오예! 아직 하네.
오, 축하해, 축하해.
또 잡았어. 와, 진짜. 또 잡았네.
오, 쪼꼬똥 방금 잡았잖아.
아, 맞아. 방금 잡았지, 참. <laughs> 오, 왔어요. 왔어요.
오,
쭈꾸미가 왔어요.
오, 이거야.
뭐야, 애들 달았어? 나도 왔어요. 나도 왔어요.
아, 애잔 아닌가?
빠졌다!
축하합니다. <laughs>
내가,
아, 짜치라서님이 그걸 빠주냐?
어?
짜치라서님이 그걸 빠주냐?
아이씨.
아이씨. <laughs>
누나요, 왔어요. 왔어요.
더블 히트.
왔어요.
쪼꼬똥은 빠져라. <laughs> 챔도.
야, 네이브.
오, 참네. 오늘 잘하는데.
잘하지?
우와, 이 뭐야?
왔다. 뭐야?
빠졌다.
헤헤헤, 축하합니다. 아이, 좋아, 좋아, 좋아.
네, 김공준 반갑습니다.
김공주님 왔으니까 빨리 잡아.
요즘에 김공주님 와도 잘 못 잡아. 약발 떨어졌나?
아하, 약발 다 됐네.
<laughs> 어?
약발 떨어졌네.
어이구야. 아이고, 귀한 쭈꾸미 오신다.
이야,
어이구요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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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오십시오. <laughs> 아이, 참네. 어이, 많이 기다렸습니다.
이야, 색동이야?
<laughs> 어이, 참네. 히트.
아싸.
어서 오십시오.
짜자라. 어, 선생님 지금 잡고 있는데.
후후이. 색동이 물어. 히트. 예, 에기를 바꾸면 또 한 마리씩 물고, 같은 에기 많이 안 물어.
왔네?
참네. 호호이. 오,
생동.
한 번 올려.
자, 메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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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
<laughs> 아이 참.
<laughs>
어이, 어이, 어이. 어이구.
왔어, 오, 크다.
어서 오십시오.
<laughs> 웃음쇼.
어서 오십시오. 형님 기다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좋아, 좋아. 우후, 우, 좋아, 좋아. 오, 좋아, 좋아. 오, 들어갑시다, 형님. <laughs> 쭈꾸, 미미미미미미 미미미미미미미. 형님 잡았잖아. 오호이, 어서 오십시오, 형님. <laughs>
기다리고 있었습니다, 형님.
아이, 그렇습니까? 오호이, 형님 들어갑시오. 아, 조심히 갑시오. <laughs> 알겠습니까? 어휴,
왔습니다, 형님.
만색이야. 아, 만색이 써야겠다. 어휴, 빠졌는데 밑에 걸렸는데. 잠깐만. 오이, 왜 사살해줄게. 죄송합니다, 형님. 오이,
오, 크다.
오. <laughs> 위에서 빠져가지고 밑에 걸렸다. 소스 또 잡았어. 집에 보내. <laughs>
히트!
야, 양쪽에서 뭐야? <laughs>
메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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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
멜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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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멜롱. 아, 이 부부 사기단이야. 오십구 형님.
형님, 들어가시죠, 형님.
편해 모시겠습니다, 형님.
아, 뜨거, 뜨거, 뜨거.
이번 형님 안 들어갔어, 형님.
형님, 들어가시죠, 형님. 들어가시죠, 형님.
어? 25개. 여섯. 아, 오늘 쏘쏘이 오늘 장원.
연네!
오셨습니까, 형님? 제가 편히 모시겠습니다. 우리 집으로 가시지. 히트!
히트!
오, 계십니까, 형님? 어? 오늘 좋은 데로 모시겠습니다. 준비해놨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아이, 좋아. <laughs>
아이, 좋아, 아이, 좋아. 왔다.
아, 히트. 어서 오십시오. 예약하셨습니까? <laughs> 자, 3번 테이블 들어갑시오. 요리 요리 요리, 이거 다 올라탔거든요. 이거 한번 딱 물어야.
왔다.
<laughs> 아이, 참. 어서 오십시오.
뭐야?
만세기.
왔어. 감자탕.
감자, 아니, 감자탕. <laughs> 감자탕 아니야. 그래, 땡기지 마, 땡기지 마. 형님,
히트.
질러가 버렸네.
<laughs>
<laughs> 그걸 알면은 걔가 좋겠지. <laughs> 겁나 잘 잡네. 이거 자꾸 튀 나온다. 형님, 들어갑시오, 형님. <laughs> 원도 문어나.
우예, 왔다.
현재 낙지. 후후이.
형님, 달 좀 들어보십시오. 아. <laughs> 드랍시 형님. 형님, 형님, 이러면 안 됩니다, 형님. 목숨 소중한 겁니다. 뛰어내리시면 안 됩니다. 형님, 형님, 안 됩니다.
야야, 나간다, 나간다.
안 됩니다, 형님. <laughs> 지금 배가 뒤로 가고 있어요. 현재 배 뒤 저 쪼꼬똥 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어요. 선장이 배를 살짝 돌려가지고 라인이 오른쪽 밑으로 날리니까 쪼꼬똥이 지금 제일 1번으로 만나, 쭈꾸미를.
아, 그래?
지금 현재 배 흘러가는 게. 그래서 지금 겁나 잡고 있는 거야.
아, 그래?
<laughs>
똥타임. <laughs>
예, 영림댁 정프로님 오늘 밥 겁나 맛있게 먹었습니다.
오, 잡았네.
많이 드신 분들 3그릇씩 먹었습니다.
히트.
쪼꼬똥 더블히트. <laughs>
다음에 사줄게. 뭐 그래, 또, 이거 다 올라오라.
으악! 아, 어제 애자에 잘 났어요. 저는 애자에 잘 안 물어가지고 지금.
왔다. 엄청 크다. 이거 뭐야?
오, 어서 오십시오, 형님. 기다리고 있었습니다, 형님. <laughs> 몇 번으로 이야기 드릴까요? <laughs> 특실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, 형님.
됐다. 만식이?
쉐기, 쉐기, 만 쉐기. 안녕.
안녕.